정리 다 끝! 오늘 계획은 일단 나이아가라 가는 버스 예약을 했고 카지노 버스를 예약했습니다. 그래서 버스 타고 거기서 브런치 먹고 카지노 가능하면 하고 그 다음에 나이아가라 폴스 눈으로 보고 사진 찍고 크루즈를 타요. 나이아가라 폭포 아래에서 볼 수 있는 크루즈를 타고 기념품샵까지. 거기가 어디였지? 그리고 클리프턴 힐도 갑니다. 클리프턴 힐도 가서 기념품도 보고 맛있는 저녁 먹고 호텔 돌아와서 수다 떨다가 오늘 하루 끝! 카지노 버스는 cash로 받아가지고 돈을. 근데 이 버스비만큼의 일정 금액을 카지노로 채워줘요. 그래서 오십 불인데 사십 불만큼 크레딧을 채워준다고 합니다. 카지노 버스 예약은 당일 예약도 가능하더라고요. 아침 여덟 시에 전화해서 열한 시에 가는 버스 티켓을 했습니다. 그리고 펜이랑 여권, 신분증이나 그 다음에 현금 이렇게 세 개를 해야 됩니다.
할 수 있지?
짜란. 저희는 티켓을 끊고 이제 카지노 버스 탑니다. 어?
근데 왜 안
아유, 사요. Hello. 어, 오케이. 그치. 그니까 <laughs> 왜 안, 어, 됐다. 열 시 오십삼 분인데 버스가 방금 도착했어요. 이제 타면 됩니다. 근데 사람이 버스 크기에 비해서 많진 않은 것 같아요.
타 있을 수도 있고.
아, 그러네.
응.
여기가 첫 버스가 아니니까. Hello, 안녕하세요. 그래, 우리 일단 시간부터 바꾸자.
근데 그거 종이 왜 준 거야, 흰 종이?
아, 버스 티켓 사고 이렇게 카드를 받았어요. 근데 여기 여섯 시라고 적혀 있어서 이거를 바꿔야 될 것 같은데. Hello, uh, we'd like to change the time to tomorrow twelve p m
Tomorrow, twelve p m.
Yeah.
You don't need to change anything.
Anything?
Actually, if you want to just get the bus at twelve, you don't need to change anything. It's just a quarter to twelve, you just get on the bus.
Yeah.
Show your card and then that's all.
Oh, really? Oh, I can just get in the bus?
Yeah?
Okay, thank you.
Yeah, don't change anything.
Thank you so much. 오, 카드를 줍니다. 여기 한국어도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적으면은 크레딧으로 바꿔주는 것 같아요. 카드를 받았고 여기에는 삼십오 크레딧이 있대요. 삼십오 불. 그래서 이제 해야 할 일 끝! 오, 저기 여러분, 여기 나오자마자 바로 나이아가라 폴스가 있어요. 와, 여러분. 절로 가야 돼. 아, 그러네. 저기에 있네. 와.
이거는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밥 먹자. 카지노부터 하기로 했어요. 사실 여기서 볼 게 많이 없어가지고.
우리 여기서 밥값 벌자.
그래. 어, 여기다. 카지노. 아이디로 검사하는데 나이 몇 살이냐고 더블 체크까지 당했어. 그래서 저희는 아직 사용법은 하나도 모르거든요. 그냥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둘이 좀 이렇게 당기는 거야.
당기는 거? 그래. 지원이 여기에 올인했어요. 됐어, 됐어. 어? 야, 너 베팅 다섯 개 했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 그래?
눌러, 눌러.
뭐?
눌러.
이거?
어, 내려. 진짜.
안 내려가.
안 내려가? 하고 이제 내려봐. 헉, 됐어. <laughs> 어, 어, 세 개, 세 개. 야, 야, 일 점 오 벌었어.
<laughs> 이제 우리 밥 먹을 수 있어.
<laughs> 지원이는 십사 점 오 불을 벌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사십 불. 땜하고.
어?
<laughs> 도박하면 안 되겠다. 가자. 어? 어, 됐어. 우와.
어.
진심 돈 나왔어. 나 진짜 돈 받을 줄 몰랐는데?
달러 벌었다.
아, 진짜 <laughs> 벌었다. 카지노를 끝마치고 클리프턴힐로 가고 있습니다. 체크인하고 나이아가라 폭포 보고 크루즈 타면은 오늘 일정 완벽해. 그치?
어, 진짜.
어. 저희는 이제 클리프턴힐에 도착을 했는데 약간 테마파크 같아요. 저기 공룡도 있고 대관람차도 있고 완전 놀이공원 같아요.
어.
그 클리프턴 힐은 유니버설 같다.
보스턴 피자도 있다. 어, 유니버설 같다.
어, 저런 거 보면은 패스트푸드점이랑 체인점이 되게 많아요, 여기 주변에. 그래도 못 먹어본 거 먹고 싶어서 평점 그나마 괜찮은 거? 버거 팩토리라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버거 팩토리.
안 돼? 잠깐만.
얼마 나왔을 것 같아?
오십오 불.
팁 제외하고 사십육 불 나왔어요. 근데 십오 퍼센트 냈으니까 더 차지가 됐겠지? 이 여행지에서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야, 근데 비싸지 않아.
음. 저희는 onion ring으로 바꿨습니다.
미국 못 따라가?
미국 못 따라갔는데 맛있어요. Onion ring이야.
어, 좀 매콤한데?
너 진짜 주시해.
음. 맛있다.
예쁘다.
안에서 치즈가 이렇게 나와요. 저희는 이제 밥 다 먹고 호텔 체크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체크인이 세 시인데 두 시 반 정도 돼가지고 일단 호텔 가보겠습니다. 어? 야, 괜찮은데? 여기 화장실이 있고요. 가격대에 비해서 너무 괜찮다. 트윈에 여기가 바로 클리프턴 힐 앞이에요. 어, 난 여기 좋아. 체크인을 마치고 혼블로어 크루즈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잘못한 게 지금이 Easter 시즌이에요. Easter 시즌에는 여섯 시까지 한다고 들어서 아, 널널하게 가야겠다 했는데 사월 구일까지더라고요. 약간 경보로 가고 있어요. 그 운동에 빠른 걸음 하는 그 느낌으로다가 겨울에는 크루즈를 안 하고 사월부터 매일 운행을 한대요. 근데 항상 네 시에 닫으니까 네 시 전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미리 예약하면 더 좋고. 여기는 완전 시티 여행지야. 어, 일로 가면은 완전 나이아가라 나오네. 어, 여기 애기가 노숙자분들 음식 줘. 그러면서 강아지 먹이래. 어, 강아지 때문에 준 것 같아. 근데 여기도 호-, 홈리스가 있긴 있어요. 마음 아파. 여러분 보이나요? 저 앞에? 지금 나이아가라 폭포 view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시티 크루즈라고 있어요. 근데 오늘 제가 해-, 열려 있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사러, 사는 사람 많아.
어, 저거 다 줄인가 보다.
셀프로?
Welcome to Niagara City Cruises.
맞지?
Select your cruise. The entrance to the elevator is.
짜잔. 이제 이거를 타러 가봐야죠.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와, 장난 아니다. 설레. 저는 자연을 되게 좋아하고 지원이는 도시를 되게 좋아해요.
삼십칠 달러네, 결국.
어, 삼십칠이야.
뭐야?
이렇게, <laughs> 이렇게 쉽게 끝난다고? <laughs> 와, Thank you.
There you go, guys. All the way down to the boat.
와, 이것도 받았어요. 나이아가라 크루즈.
우리 너무 근데 귀엽다.
짜잔. <laughs> 귀여워. 빨간 종족 같아. 기분이 좋아요. 내가 볼 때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어때?
근데 요거 멀미 좀 심하겠다. 출발했습니다. 와, 너무 예뻐. 와, 와, 물이, 와, 물 장난 아니야.
아,
와, 이거 거의 수중 촬영. 와, 와, 무지개 진짜 예쁘다. 여러분, 두 번째 폭포예요. 저기에 폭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폭포가 있어요. 우와! 와! <laughs> 와, 야, 장난 아니야, 물. 와! <laughs> 와! 아, 에바야. 야, 이거 고문이잖아. 맞지? 아, 야, 어떡해. 그만! 와, 다 젖었어요, 진짜. 보여요? 와. 와. <laughs> 여러분! 와, 폭포 진짜 대박. 이 안까지 들어올 줄 몰랐어. 야, 우리들 찍자. 보이나, 이거? <laughs> 저희는 많이 젖긴 했어요. <laughs> 많이 젖었는데 너무 재밌어요, 저는. 재밌어?
재밌어.
<laughs>
물에 빠진 생쥐야.
나 사실 멀미를 느낄 겨를이 없었어. 멀미가 나긴 해요. 멀미가 나긴 하는데 view를 본다기보다는 폭포 물을 맞는 그런 느낌인데 저는 만족합니다.
진짜. 이거 진짜 제대로다.
<laughs> 제대로다 진짜.
안녕. 최고. 나이아가라 최고. 와, 진짜 너무 좋았다. 인생샷도 좀 많이 건진 느낌이고, 그 다음 이십 분 동안 막 영상 찍고 사진 찍고 하니까 충분한 것 같아요. 네. 지연아, 영상에 좋은 추억 만들어줘서 고마워.
영아 고마워.
<laughs> 어, 인상 쓰고 있었는데? <laughs>
모자가 필수였네.
크루즈 끝나고 gift shop에 왔는데 너무 재밌게 놀아서 하나 좀 사고 싶어요. 음, 야구 모자 살까? 저는 이 모자를 좀 많이 쓰거든요.
아, 근데 나는 여기가 싫어.
여기가 뜨지? 그 모자 어때?
어. 어, 귀여워. 색깔이 오히려 베이지가 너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남색보다는.
베이지 나빼신데? 진짜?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바로 앞에 있는, 여기가 저희 호텔이고 바로 앞에 있는 후터스에 왔습니다. 버팔로 윙집이래요. 그래서 저희는 좀 다양하게 시켜보려고 하는데, 그러면 이거, 이거 wing 열 조각이랑 이거 반이랑 그 다음에 깔라마리.
응, half wrap이랑. 그래.
여, 여기가 유명하긴 하지.
이거 미국에서 유명해. 근데 약간 싼마이로.
아, 쌈마이웨로? 약간 미국판 메이드 카페 느낌이에요. 그래서 서버분들이 다 여성분들인데 이렇게, 이렇게 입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찍기가 민망한 느낌? 땅이랄까?
부모님이랑 못 올 것 같아.
부모님이랑 못 올 것 같다 고 합니다. <laughs> 왜 내 말로 넘겨? 짠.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게 깔라마리고, 이게 버팔로 wing이고, 이게 rib이에요. 깔라마리, 오징어 안 셔?
이거 안 시다.
응, 괜찮아?
응, 진짜 차가워.
<laughs>
약간 교촌 맛나. 간장 치킨.
음. 아, 구천 원이 갈리?
응. 허니콤보 느낌.
아, 달달하다.
응.
음, 근데 너가 말한 차갑다는 느낌 뭔지 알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아 차가 이건 아닌데 너무 식혀서 준 느낌? 음. 따뜻한 거보단, 따뜻한 거보다도 아니에요. 온도가 딱 실온에 방치해둔 온도예요. 이것도 뜨겁진 않아요.
이거 맛있다.
맛있어?
응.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와, 완전 짱이다 넣었거든? 응. 약간 완전 별로다 넣었어.
음,
응.
무난무난한 맛.
응. 예, 밥을 다 먹고 폭포를 다시 한번 보러 가고 있어. 근데 되게, 와, 되게 뭔가 푸르게 나온다. 보면은 해가 지금 질랑말랑해요. 아니, 해는 졌는데 이제 엄청 깜깜하진 않아요, 이쪽이. 나이아가라 폭포 야경뷰를 보려고 가고 있어요. 근데 저기 보면은 약간 조명도 저렇게 틀어주고 해서 이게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네. 우와, 야, 진짜 예쁘다. 이게 또 안 담겨요, 이게 카메라에. 근데 저기서 빛을 쏴주고, 이 여기, 여기서 빛을 쏴주고, 이게 이렇게. 저희는 이제 너무 추워서 호텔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손 흔들어줘. 안녕. 안녕.